안녕하세요, 하루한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군수공장, 군수공장을 또 방화부대와 냉동광선병으로 한번 공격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강화대포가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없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 밑에 쪽에 충격포 두 개, 그리고 뭐 마땅히 뭐 절 잡을 만한 게 없더라고요, 방화부대를. 그 다음에 십사만, 사십사만 이천 해서 오십육만, 오십육만 이천인데, 와, 이제 이거, 이거를 이제 방화부대, 뭐냐, 저, 방화부대로 공략이 왠지 가능할 것 같았어요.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공격을 들어갑니다. 자, 한번 보시죠. 방화부대 이제 뿌리를 준비하시고, 이제 그 전에 크리타를 먼저 하나 쇽 뿌려서 이제 시선을 끌어주고 이제 방화부대로 들어갑니다. 어, 제가 오늘 과연 클리어를 했을까요, 여러분? 자, 오, 강대가, 강대 이제, 오, 이제 끝나간다, 끝나간다, 끝나간다. 오, 강대 맞으니까 피가 <laughs> 요, 이거 몇 개 못 깨겠는데요? 오, 오, 꽝, 오, 꽝, 오, 오, 엄청난데? 파이어. 오, 저 파이어팟이 저 데미지가 약한 줄 알았거든요? 오, 근데 파이어팟이 강대랑 데미지가 똑같더라고요. <laughs> 맞아보니까 이거 뭐 죽는 속도가 어, 장난이 아니에요. 오, 파이어팟이 이렇게 썼었나? 오, 피다는 거 봐요. 와, 대박. 우와, 터졌어, 터졌어. 방화부대 쪽도 못 쓰죠 지금. 아, 어, 저 파이어팟이 데미지가 엄청나요 진짜. 오이구야. 강대를 먼저, 먼저 잡았어야 됐는데, 강대를 먼저 잡았어야 됐는데, 아이, 뭐 앞에 <laughs> 지금 대포 하나, 하나, 하나 잡은 건가요? <laughs> 자, 일 차에서 대포 하나 잡았고요. 자, 이제 이 차 이제 공격 들어가야죠. 자, 이 차 공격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어, 지금 쉽게 쉽게 끝날 줄 알았는데 이거 난전이겠는데요. 자, 방화부대 또 올라가고요. 자, 그 충격탄 이제 두 개로 다 잡았고요. 다 잡고 이제 빨리 끝내, 끝내버려. 오우, 강화대포 체력이 장난 아닌데요. <laughs> 파이어팟, 아, 파이어팟, 어, 데미지가 상당하네. 와, 저 쭉쭉쭉쭉쭉 계속 다네. 와, 이거, 오, 또 터졌다. 오, 뭐 여기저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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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폭하고 난리예요 지금. <laughs> 이거 무슨 자폭, 자폭 부대야, 방화부대가 아니라. 어, 방화부대가 앞에서 계속, 계속 자폭을 해버리네요. 오, 좋았어. 클리어. 하나라도 잡아라. 대, 강화대포 하나만. 아! 오, 다 터졌어요. 한 번에 두 개.
강화대포 하나만이라도. 뭐야, 방화부대 하나 남았는데. 어, 냉동광선병은 뭐 하는 게 없네요. 뒤에서 계속 노네. <laughs> 놀다가 죽네. 뭐야, 하는 게 없어 쟤네는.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데미지가 안 나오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써먹을 수가 없네 쟤네. 뭐 그렇게 느려지는 것 같, 같지도 않어. <laughs> 자, 이제 또 강화대포 하나 잡았고요. 지금 삼 차 공격이죠. 삼 차 공격 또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도 뿌리고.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우, 씨. 어우, 이거 또 죽어, 죽어. 파이어팟, 파이어팟 죽어. 빨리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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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빨리, 빨리. 아, 파이어팟이 터질 때 방화부대처럼 주변 유닛한테 데미지를 준다면은 어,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요? <laughs> 방화, 어, 막 파이어팟 엄청 날 것 같은데요, 진짜 그렇게 되면. 어, 자꾸, 자꾸 터져 나가네요. 계속 터져 나가네요. 아, 와, 진짜 파이어팟이 진짜 의외의 데미지를 주네요. 저 위에 또 있죠. 와, 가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오, 막 도핑을 좀 많이 한 파이어팟 있는 대로 아마 들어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오, 도, 그 뭐지? 아이스 한 칠 아이스 되는데 파이어팟이 있다면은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겠는데요? 오, 또 터져, 또 터져, 또 터져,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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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터진다! 또 터진다! 꽝! 와, 파이어팟이 엄청 세네요. 뭐 데미지가 거의 뭐 누적 데미지는 뭐 강화대포 못지 않은데요, 데미지가. 와, 저거를 우습게 볼 게 아니네. 자, 이번에 사, 사 차죠? 사 차 공격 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파이어팟, 아, 파이어팟이 아니죠. 방화부대. 아, 파이어팟 너무 좋아. <laughs> 자, 방화부대 올라갑니다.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서, 자, 크리터 빼주고, 쟤만 부시자, 쟤만 부시자, 쟤만 없으면 돼. 파이어팟만 없으면 돼. 자, 저, 자, 충격으로 잡고, 잡고, 돌진! 방화부대. 모든 방화부대. 여기 이거, 이것만 잡아라, 이것만. 이것만 잡으면 돼, 이것만. 아, 저 파이어팟 장난이 아니다, 진짜. 좋아, 이것만 잡으면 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자, 힘을 내요, 방화부대. 오, 또 강대다. 강대 본다. 강대 봤다. 강대 봤다. 강대 봤다. 오케이, 충격. 자, 좀만 더. 좀만 더.
지금 도핑을 안 한 상태고요. 도핑을 안 해서 뭐 이 정도 왔으니까 도핑을 했다면은 좀 더 버티겠죠? <laughs> 좀 더 많이 버티겠죠? 좀 빨리 잡기도 하겠고요. 지금 오, 방화부대 지금 노도핑 상태에서 오, 군수공장을 깨긴 깨네요. <laughs> 어우, 자꾸 터, 자꾸 터져. 터지는 데미지가 더 나온, 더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때리는 데미지보다. 또 하나 터집니다. 빵! 오, 체력이 다는 게. 자, 이제 방화부대 두 대 남았고요. 두 대 남았는데 지금 한 대는 지금 피가 간당간당하고요. 아, 확실히, 근데 확실히 레이저가 세지긴 세졌네요, 전부 다. 오, 또 터졌다. 레이저가 전부 다 세지긴 세졌어, 확실히. 데미지가 좀 다는 것 같아, 레이저 맞으면 좀, 조금 더. 오, 좋아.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방화부대가 이길 것인가? 본부가 이길 것인가? 기어하트와 방화부대 일 대일 혈전. 자, 로켓 다 버텨가면서 지금 데미지 주고 있습니다. 레이저도 맞아가면서, 박격포도 맞아가면서, 로켓 싹 다 맞아가면서 지금 본부 체력 다는 거 보이지도 않고요. <laughs> 이거 언제면 끝나나? 제발 좀 이겨라. 전투 종료까지 일 분 오십이 초 남았는데 십 초 안에 깨나요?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못 깨네. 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힘을 내요. 힘을 내요, 방화부대. 좀만 더, 좀만 더. 죽으면 안 돼. 좀만 더, 좀만 더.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다. 아, 나이스 샷. 이렇게 해서 방화부대로 군수공장을 클리어했습니다. 와, 정말 어려웠는데요. <laughs> 나 다음부터 그냥 주카로나 로켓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방화부대로는 조금 거시기 하네요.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언제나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